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초코입니다. 자, 오늘은 이 노래는 오랜만에 들어보시죠? 라이소 싸움 할 때는 좀 했긴 했는데 이번 마인크래프트 할 때는 좀 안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바로 한번 오늘은 야생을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생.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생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이렇게 갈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갑니다. Let's get it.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큐 좋아요. 이렇게 써버렸고요. 자, 갑시다. 어, 왜 이래 이거. 일단 여러분 보겠습니까? 마인크래프트는 당연히 그 초보분들도 아실 만큼 마인크래프트는 나무를 먼저 캐야 됩니다. 나무 안 캐면은 그냥 마인크래프트를 못한다는 걸 수도 있어요. 제 생각에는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잘 못하기 때문에 사 년 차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평화로움으로 하겠습니다. 영상 하면서 빡치면 안 되니까 영상은 재밌게 만들어야지. 누구처럼 엠지나 세변이나 당하지 말고. <laughs> 그건 바로 나 좋구요. 자, 이렇게 하고, 자, 나무 곡괭이 만들었어요. 이, 일단 소, 소를 먹어야 돼요. 어, 일로와. 어, 어디 갔어? 좋구요. 이 버전은 일 점 칠 점 십이에요. 오케이, 여기 때마침 돌이 있죠. 동굴 있네, 동굴. 오, 용암. 좋구요. 일단 돌, 일단 이거 나무는 겁나 쓰레기라고 보면 돼요. 거의 쓰레기. 일단 세 개 곡괭이를 만들어야 되니까 세 개만 캐고, 그리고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화로, 화로도 만들어야 돼요. 화로도 만들어야 돼요. 빨리 고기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아홉 개. 어, 뭐야, 동굴 왜 이렇게 좋냐 이거? 어, 뭐야? 어, 엄마. 영지리 좋고요. 이건 제 좋아하는 노래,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하, 자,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한 다음에 곡괭이가 완성됐어요. 나무 곡괭이는 아, 맞다, 아, 맞다, 맞 잠깐만. 아까 나무 곡괭이를 이거를 봐봐요. 여러분들, 초보자 강좌. 이거를 여러분들 이렇게 버려야 돼요. 이런 게 자연스러운 좋은 겁니다. 이거 횃불을 만들어야겠다. 이제 횃불 없으면은 게임을 못해요. 제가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방송상 횃불은 들고 다녀야죠. 그게 방송 꿀팁입니다, 여러분들. 꿀팁은 아니지. 근데 자신한테는 좀 불편함. 인정. 일단 이거를 여기 삼십이 개 좋았어. 일단 위험하니까 돌로 막읍시다. 일단 철이 있으니까 철로 캐고. 어, 왜 이렇게 어두워? 어, 물이다. 쩌쩌쩌. 여기서는 아직 수영이 안 됐어요. 수영이 아직 추가가 안 됐어요. 야, 촛불 아까우니까 아까 그거 어디 갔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빼고 가자. 촛불 아까 아까워. 자, 그 다음에 오, 이거 동굴 좋다. 이거 여기. 여기 살아도 되겠다. 나중에 동굴 안 깊으면. 동굴 안 깊으면은 좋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살아도 되니까. 길 안 잃고 살아, 살 수 있으니까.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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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갓김.
Go, go, go. Yeah, I can't forget what you done. The way you act won't take me back. Jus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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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이럴 줄 알았어. 넌 철 일로와. 이럴 줄 알았어. 철, 너는 나한테 있, 있을 줄 알았어. 철 맛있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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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쩡. 어, 여기 철 또 있다. 여기 철 완전 많네. 원래, 원래 있는 건가? 이 동굴이?
<coughs> 철 없는데? 이제? 어, 여기 있구나. 나는 너는 날 실망시키지 않아. 개꿀맛, 개꿀맛. 잘 안 보인다. shader를 껴가지고. 이게 양손에 하고 싶지만 이게 모드가 아직 안 추가됐어요. 이게 버전이 안 돼, 안 돼. 그래서 버전을 한번 구해볼게요. 버전을 양손을 할 수 있는 거. 일단 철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 횃불 설치하고, 일단 저거 먼저 킬까? 어, 좋았어. 자, 자, 라인소 싸움. 이게 어머나, 어머나, 깜짝. 개 무섭잖아. 이 동굴 꽤 깊은데 여기? 여기 좀 나가자 이제. 아, 깜깜해. 밖에서 진짜. 이거는 방송용이니까 좀 횃불을 좀 추가할까? 크리에이티브로. 그럼, 그러면 또 노잼 돼. 맞아. 우리 누나가 노잼이라고 했어. 누나랑 마인크래프트 계속 하고 있었는데 누나가 크리에이티브 사용해가지고, 아, 누나 여기 노잼 해가지고 저 한 대 맞았어요. 역시 누나한테는 대들면 안 돼요. 요즘에는 하늘나라가 아닌 미국이 아닌 하늘나라가 가야 됩니다. 뭔 말이야? 대체 뭔 말일까요? 자, 이렇게 철 캐고, 철이 아닌 석탄. 석탄이 많이 필요해요. 석탄 필요 없, 아니, 석탄 필요 없다고 한 사람 안 되지. 이 사람. 너 어디서 왔냐? 아저씨들 여기 어디, 여기 어디에요? 아, 아, 여기 어디에요? 어? 뭐야, 왜 데자부 느낌 오냐 있지? 어? 나 왜 데자부 느끼지 왔냐? 어? 일단 가자. 어우, 무서워. 가자, 가자. 일단 이 석탄 좀 캐보자, 그러면.
이건 석탄이 진짜 필요해. 많이 필요해. 석탄 한 다섯, 아니 아니 열 세트 필요함. 레전드. 차차차차차. 이젠 집을 지어야겠죠? 여기가 모래사장이니까 그것도 있겠네. 그거 그거 피라미드인가? 그것도 있겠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걸 안 챙기고 있었네. 그 자작, 저작계인가? 자작계인가? 저작, 자작, 다, 다, 다. 뭐, 뭔 말인지 모르겠다. 일단 저는 소고기로, 소고기로 후드를 팹니다. 어, 갑니다, 이제. 저는 소고기로 후드를 패줘본 적이 있습니다. 당연히 도끼로. 사람을 팬 게 아니고. 어, 많이 있네. 일단 집을 정해야 돼요, 빨리. 잠시만요. 일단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아야 돼. 중요한 것만 딱딱 들어야 돼. 일단 사막에서는 무조건 무엇을 찾아야 되냐면 물이 아닌, 물 필요 없죠. 여기서는 물 필요 없어. 물 뭐 아무거나 뭐 만들 때 필요하겠지만 지금 여기서 필요 없어요. 아, 양이 있어야겠다. 양. 양이 없네. 오, 야, 나 꼈어. 어. 지금 해가 떨어지고 있거든요. 제발 플리즈 플리즈 제발. 어, 저기 있다. 저거 저거 저거. 저 보이죠 보이죠 보이죠. 갑니다. 이제 햇빛 뜨고 갈게요. 좀비 안 나와요, 여러분들. 저 용암 있네, 저기에. 오케이, 저기에 뭐 아무거나 있거든요, 뭐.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진짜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면 여기서 뒤지거든요. 여기 티엔티가 있어요, 안에. 아씨, 이거 어떡하냐? 이거 부숴야 되네.
나쁘지 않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쌓고 갑니다. 나중에 올라갈 때도 불편하니까. 오, 이거 빼야 돼. 오케이. 여기 안에 티엔티가 있어요. 이 썩을 놈들. 오케이. 티엔티 나중에 숨어올 때 있으니까. 와, 뭐 아무것도 없냐? 다이아 나와야 되는데, 다이아. 마지막 상자에는 과연? 하, 그래도 괜찮아요. 금이라도 어딥니까? 일단 이거 캐갑시다. 아, 안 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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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그랬더니 뭐다? 도끼를 만들어야죠. 나무 짝대기 한 개 만들고. 이건 광고에서 들었을 텐데, 나. 이건 광고에서 나왔더라고요. 땡땡 광고. 말해드릴 순 없지만 이거를 어, 돌이 여기 있다. 어, 바로 앞에 있었는데 못 찾는 거 실화냐? 빨리 빨리 가자. 졸리나? 이 자식. 안 졸려요. 죄송합니다. 이제 갈게요. 나갈게요. 아, 아파. 아, 안 아프다. 어, 사탕수수 그 좋아. 어, 나, 어, 뭔가 좀 그렇다. 사탕수수 나중에 케이크 만들 때 써야지. 아, 설탕, 설탕. 여기 있나? 동물이 없어요? 이거, 이거 평화로움 하면은? 있지 않나? 방금 나도 평화로움 했는데? 어, 방금 뒤질 뻔했다. 아, 이러다 걷는 영상 되겠어. 아, 안되겠다. 여기서 영상 마쳐야겠다. 어, 저기, 저기까지 한번 가보자. 저, 옥-, 저, 그거 아니야? 저, 저거, 그거 같은데? 어, 그거, 뭐라고 해야 되지? 용암, 용암, 용암.
일단 여기서 정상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되겠다. 내일에서 봐요. 일 일차. 일단 일 일차 끝났으니 일 일차로, 이 일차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